저희 집 베란다에서 자라고 있는 목단 씨앗발아 일 년 됐습니다. 일 년생이 잎이 다 져고요. 지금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네요. 뾰족히 올라왔죠? 새순이. 자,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죠. 아, 지난해 자란 마른 잎이 이렇게 아직까지 있어요. 그 옆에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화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다른 화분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 옆에는 지난해 자란 줄기와 잎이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옆에 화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도 올라왔네요. 그 옆에는 아, 여기도 올라와 있네요. 마른 잎이 이렇게 줄기와 잎이 말라 있어요. 여기도 지난해 자란 줄기와 잎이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옆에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옆집에 지금 이사 오나 봐요.
여기도 이렇게 예쁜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난해 자란 줄기와 잎이 아직도 다 마르지 않고 이렇게 있네요. 음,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새순이 뾰족뾰족 올라오고 있죠? 기특하게도 지난해 너무 예쁘게 잘 자라줬어요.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월이면은 저희 집 베란다가 따뜻해서 모두 다 올라올 것 같아요. 와, 기특하고 정말 예쁘죠? 이상 실비안의 베란다에서 목단 씨앗발아 일 년 된 애기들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